야, 남조선 사람들은 공짜를 앞에 두고도 그냥 지나간다. 진짜 믿을 수가 없다.
은별이의 속삭임에 저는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습니다. 그 말이 제 스물한 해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거든요. 이천십팔 년 겨울, 남조선 땅을 처음 밟은 지 불과 삼십 분. 안성 휴게소 화장실에서였습니다. 저는 평양에서 태어난 한지연입니다. 스물한 살, 정주 사범대학 성악과에 다니던 평범한 학생이었죠. 그러던 제가 평창올림픽 응원단으로 뽑혀 처음으로 남한 땅을 밟게 됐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처음 들어간 곳이 화장실이었어요. 벽에는 무료 휴지라고 적힌 기계가 붙어 있었습니다. 저와 친구들은 처음 보는 물건이라 멈춰섰죠. 은별이가 버튼을 눌렀습니다. 툭 하고 휴지가 나왔습니다. 오, 또 나오네. 한 번 더 누르자 휴지가 또 세 번, 네 번 계속 나왔습니다. 그때 미향이가 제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야, 이거 공짜래. 얼른 가방에 넣자. 이거 집에 가져가면 완전 금덩어리야. 우리는 서로 눈치를 보며 휴지를 슬쩍 가방에 넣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어요. 우리 옆을 지나가던 남한 사람들은 딱 필요한 만큼만 뽑고 아무렇지 않게 그냥 가는 겁니다. 누구도 욕심내지 않았고 누구도 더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표정도 아니었어요. 휴지가 공짜라는 것조차 특별한 일이 아닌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남한 사람들에게 공짜 휴지란 특별한 혜택이 아니라 그저 살면서 당연히 누리는 일상이라는 것을요. 그 작은 기계 하나가 제가 스물한 해 동안 믿어온 세상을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에게선 귀했던 것이 여기선 평범했고 우리가 부러워하던 삶은 여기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것이었죠. 저는 그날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내가 알고 있던 남조선은 책이나 선전물 속에서 그려지던 그 나라가 아니었다는 걸요. 그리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아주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균열이 제가 남은 인생을 바꾸게 될 첫 신호였죠. 제가 들려드리는 이 이야기가 지금도 북녘에서 힘겹게 살아가는 분들에게 작은 희망의 불씨가 되길 바랍니다. 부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 마음들이 모이면 언젠가는 우리 모두가 같은 하늘 아래 자유롭게 만날 날이 올 겁니다. 시간을 조금 되돌려 볼까요? 이천십칠 년 가을, 저는 정주사범대학 성악과 이 학년이었습니다. 어느 날 학교에 공문이 내려왔어요. 평창올림픽 응원단 모집이라는 제목이었죠. 솔직히 말하면 저는 그냥 호기심으로 지원했습니다. 남조선이라는 곳이 어떤지 궁금했거든요. 배운 대로라면 굶주리고 억압받는 곳이라고 했지만 정말 그런지 직접 보고 싶었어요. 평양 선발장에 도착했을 때 수백 명의 여학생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리은별 동무와 오미향 동무를 처음 만났죠.
은별이는 평양 출신이었어요. 당 간부 아버지를 둔 말 그대로 핵심 계층이었습니다. 미향이는 함경북도 온성에서 왔는데 할아버지가 전쟁 영웅이라고 했어요. 선발 과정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일 차 선발에서는 키, 체중, 치아 상태까지 검사했어요. 이가 하나라도 빠지거나 충치가 있으면 탈락이었죠. 피부에 흉터가 있어도 안 됐습니다. 조국의 얼굴이 될 사람들이라는 이유였어요. 이 차 선발은 더 무서웠습니다. 삼 대 가계까지 조사했거든요. 할아버지, 할머니가 뭘 했는지, 친척 중에 문제 있는 사람은 없는지 다 파헤. 저는 아버지가 교원이고 어머니가 공장 노동자였기에 간신히 통과했습니다. 마지막은 보위부 요원과의 일 대일 면담이었어요. 남조선에 가면 무엇을 보고 싶은가? 미제 앞잡이들이 얼마나 비참하게 사는지 확인하고 싶습니다. 만약 남조선 사람이 접근하면 즉시 보고하고 절대 대화하지 않겠습니다. 거짓말이 아니었어요. 저는 정말로 그렇게 믿고 있었거든요. 스물한 년 동안 배워온 게 그거였으니까요. 합격 통보를 받고 합숙 훈련이 시작됐습니다. 석 달 동안 노래와 춤, 구호를 외웠어요. 은별, 미향이와 저는 같은 방을 쓰게 됐고 밤마다 속삭이며 친해졌죠. 우리는 운명 공동체 같았습니다. 출발 전날 밤 아버지가 저를 조용히 불렀어요. 지연아, 가서 눈 크게 뜨고 진실을 보고 와라. 그때는 무슨 뜻인지 몰랐습니다. 그냥 열심히 보고 오라는 격려인 줄만 알았죠. 이천십팔 년 이월 칠일 우리는 평양을 떠났습니다. 버스에 오르면서 미향이가 제 손을 꽉 잡았어요. 떨려. 근데 설레기도 해. 저도 그랬습니다. 두려우면서도 기대됐어요. 그때의 저는 아직 몰랐죠. 제가 곧 보게 될 것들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거라는 걸요. 평창과 강릉을 오가는 며칠 동안 우리 버스는 안성 휴게소를 여러 번 들렀습니다. 처음엔 그냥 화장실 들르는 곳이었죠. 하지만 갈 때마다 저는 조금씩 더 자세히 주변을 관찰하기 시작했어요. 이틀째 되던 날 점심시간에 휴게소 푸드코트를 지나가게 됐습니다. 우리는 도시락을 먹어야 했지만 남한 사람들이 주문하는 걸 구경할 수는 있었어요. 김치찌개 칠천 원, 돈가스 팔천 원, 우동 육천 원. 가격표를 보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북한 돈으로 계산하면 엄청난 금액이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은 아무렇지 않게 줄을 서서 주문하더라고요. 학생처럼 보이는 젊은이들도 작업복 입은 아저씨들도요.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어떤 남자가 돈가스를 절반쯤 남기고 그냥 자리를 떠났어요. 저는 눈을 의심했죠. 은별이도 저를 보며 작은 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저거, 진짜야? 저렇게 버려? 우리 셋은 말없이 그 장면을 지켜봤어요. 청소하는 아주머니가 와서 쓰레기통에 그냥 버리더라고요. 당연하다는 듯이요.
북한에서라면 상상도 못할 일이었습니다. 음식을 남기는 것 자체가 죄악이거든요. 배급이 제대로 안 나오는 곳에서 자란 우리에게 그 장면은 충격 그 자체였어요. 화장실에 갈 때마다 보이는 것들도 신기했습니다. 휴지, 물, 물티슈. 모든 게 공짜였어요. 사람들은 필요한 만큼만 쓰고 남은 건 아무도 가져가지 않았죠. 왜 안 가져가지? 나중에 쓰면 되는데. 미향이가 이해 못하겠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결정적인 장면을 봤습니다. 휴게소 흡연구역을 지나가는데 남한 남자 둘이 담배를 피우며 대화하고 있었어요. 목소리가 꽤 컸죠. 아, 진짜 정부는 뭐 하는 거야? 세금만 올리고. 대통령도 참. 공약은 왜 지킨 게 하나도 없어. 저는 그 자리에서 발이 얼어붙었습니다. 지금 지도자를 욕하고 있는 거야? 길 한복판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북한이었다면 저 사람들은 당장 끌려갔을 겝니다. 정치범 수용소로요. 그런데 지나가는 사람들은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냥 일상적인 대화처럼 들리는 거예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 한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자유. 배워온 적 없는 단어였죠. 아니, 배우긴 했지만 완전히 다른 의미로 배웠어요. 남조선 인민들은 거짓 자유에 속아 산다라고요. 버스로 돌아가는 길 미향이가 제 팔을 잡았습니다. 지연아, 저건 다 쇼야. 우리 보라고 일부러 꾸민 거야. 그치? 목소리에 확신이 없었어요. 저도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거든요. 그냥 혼란스러웠어요. 이천십팔 년 이월 말 우리는 평양으로 돌아왔습니다. 공항에서 내리는 순간 분위기가 이상했어요. 가족들도 마중 나오지 못했죠. 대신 보위부 차량들이 줄지어 서 있었습니다. 동무들 수고했소. 이제부터 사상정리 교육을 받을 것이요. 우리는 평양 외곽의 어느 시설로 끌려갔습니다. 이름은 교육이었지만 실제로는 삼 개월짜리 세뇌 프로그램이었어요. 첫날부터 규칙이 떨어졌습니다. 남조선에서 본 것, 들은 것, 느낀 것을 모두 솔직히 보고하시오. 숨기면 반역자로 간주할 것이오. 하루 여덟 시간 강의가 시작됐습니다. 같은 말을 계속 반복했어요. 남조선의 화려함은 모두 거짓이오. 우리를 속이기 위한 쇼였소. 동무들이 본 건 극히 일부분 선택된 장면들 뿐이요. 남조선 인민들은 빚에 쪄들어 고통받고 있소. 겉으로만 풍족해 보이는 거요. 수령님의 위대하신 품안이 얼마나 따뜻한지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하오. 저는 앉아서 듣고 있었지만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안성 휴게소에서 본 것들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공짜 휴지를 안 가져가는 사람들, 음식을 남기는 사람들, 대통령을 욕하는 사람들. 진짜 쇼였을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 연기를 한 걸까? 이 주차가 지나자 자아비판문을 쓰라고 했습니다. 나는 잠시 남조선의 화려함에 현혹되어 동요했으나 위대하신 수령님의 은덕을 깨닫고 정신을 차렸습니다. 앞으로는 비슷한 문장을 수십 번 고쳤으며 제출했어요. 통과되지 않으면 다시 써야 했죠. 어떤 친구는 열 번도 넘게 다시 썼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같은 조에 있던 친구 하나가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아무 설명도 없이요. 며칠 뒤 또 한 명이 사라졌어요. 결국 열 명이 넘게 사라졌죠. 불순한 언행으로 재교육을 받게 됐소. 강사의 말뿐이었습니다. 우리는 알았어요. 그들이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거라는 걸요. 은별이와 미향이, 그리고 저는 더욱 조심했습니다. 겉으로는 충성심 넘치는 표정을 지으면서도 눈빛으로는 서로의 두려움을 읽었죠. 삼 개월이 지나고 겨우 교육이 끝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날 아버지는 저를 꼭 안아주셨어요. 말없이 한참을 안고 계시더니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맞더라, 그치? 내가 생각한 대로였지? 저는 깜짝 놀라 아버지를 쳐다봤습니다. 아버지, 아셨어요? 알고 있었지. 남조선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보고 왔는지도. 그날 밤 아버지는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지연아, 기회가 또 온다면 내가 선택해야 해. 아버지는 늙었지만 너는 아직 젊잖니. 무슨 뜻인지 정확히는 몰랐어요. 하지만 가슴 한편이 뜨거워졌습니다. 동시에 무서웠죠. 아버지의 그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미 알고 있었으니까요. 버스로 돌아가는 길 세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저는 다시 정주로 돌아가 학교를 다녔어요. 겉으로는 평범한 대학생이었지만 머릿속은 계속 복잡했죠. 안성휴게소의 기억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오월 어느 날 학교에 또다시 공문이 내려왔습니다. 남북 문화교류 행사 응원단 모집. 기존 경험자 우대. 심장이 쿵 떨어지는 것 같았어요. 이게 아버지가 말씀하신 기회일까요? 저는 망설임 없이 지원서를 냈습니다. 같은 날 은별이한테서 전화가 왔어요. 지연아, 너도 냈지? 어떻게 알았어? 나도 냈거든. 우리 같은 생각하는 거 맞지? 전화기 너머로 은별이의 떨리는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어요. 우리 둘 다 같은 결심을 하고 있다는 걸요. 며칠 뒤 미향이도 지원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셋이서 다시 만났을 때 이상한 침묵이 흘렀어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죠.
이번 선발은 더 까다로웠습니다. 이전에 갔다 온 사람들이라 감시가 더 심했거든요. 동무들은 이미 한 번 남조선을 다녀왔소. 그만큼 경계를 늦춰서는 안 돼요. 서로를 감시하는 것도 임무요. 삼 인 일 조로 묶였고 각 조마다 보위부 요원이 한 명씩 배정됐습니다. 화장실도 혼자 못 가게 했어요. 밤에는 수시로 점검이 들어왔죠. 출발 전날 아버지가 저를 불렀습니다. 지연아, 무슨 생각하는지 안다. 아버지도 내 나이였으면 같은 선택을 했을 거야. 아버지, 가거든 돌아보지 마. 내 인생이다. 내가 선택해. 아버지는 제 어깨를 두드리고는 방을 나가셨어요. 등 뒤로 작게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유월 초 우리는 다시 남한으로 향했습니다. 버스 안 분위기는 일 년 전과 완전히 달랐어요. 모두 긴장한 표정이었죠. 저도 손에 땀이 났습니다. 서울 행사장으로 가는 길, 버스가 익숙한 곳에서 멈췄습니다. 안성 휴게소. 창밖을 보는 순간 가슴이 터질 것 같았어요. 일 년 전 이곳에서 제 인생이 흔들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오늘 이곳에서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뀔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은별이와 미향이도 함께였어요. 화장실로 향하면서 일 년 전 그 무료 휴지 기계가 보였습니다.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죠. 사람들은 여전히 필요한 만큼만 뽑고 갔어요. 여기서 모든 게 시작됐지. 은별이가 작게 속삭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서 끝을 내는 거야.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미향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우리 둘을 번갈아 보기만 했죠. 그날 밤 운명이 갈리게 될 거라는 걸 우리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먼저 말하지 않았어요. 말하는 순간 현실이 되어버릴까 봐요. 서울 행사가 끝나고 숙소로 돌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저녁 여섯 시쯤 버스가 또다시 안성휴게소에 멈춰섰어요. 저는 은별이와 눈을 마주쳤습니다. 이제 시간이 됐다는 걸 알았죠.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보위부 요원이 따라왔지만 화장실 안까지는 못 들어왔어요. 세 명이 나란히 세면대 앞에 섰습니다. 물소리를 크게 틀었어요. 주변을 살피고 은별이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나 오늘 밤 도망칠 거야. 목소리는 작았지만 단호했어요. 탈북 지원단체랑 연락 다 돼 있어. 안성 근처 병원으로 이동하면 거기서 빠져나갈 수 있어. 지연아, 같이 가자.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어요. 일 년 동안 생각해왔던 순간이었지만 막상 현실이 되니까 숨이 막혔죠. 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나도 같이 갈게. 은별이가 제 손을 꽉 잡았어요. 두 사람은 미향이를 바라봤습니다.
미향이는 울고 있었어요. 눈물을 닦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는 못 가. 미향아. 할아버지가 피 흘리며 지킨 조국인데 내가 어떻게 떠나? 우리 엄마 아빠, 동생들은 나 하나 때문에 다 망가질 수도 있는데. 미향이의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은별이가 급하게 입을 막았습니다. 조용히. 들려. 세 사람은 화장실 구석으로 몸을 숨겼습니다. 서로를 꼭 껴안고 소리 없이 울었어요. 미향아, 이해해. 내 선택도 존중해. 은별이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우리 다시 볼 수 있을까? 미향이가 물었어요. 통일되면 꼭 여기서 다시 만나자. 안성휴게소에서. 약속해. 저는 미향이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여기 화장실, 무료 휴지 기계 앞에서. 꼭이야. 미향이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세 사람은 어린아이처럼 새끼손가락을 걸었습니다. 통일되면 꼭 다시 만나자. 꼭이야. 약속. 다시 세면대로 돌아와 얼굴을 씻었습니다. 붉게 부은 눈을 차가운 물로 식혔어요. 거울 속에 비친 우리 셋의 얼굴. 그게 마지막이 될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밖으로 나가기 전 미향이가 작게 속삭였어요. 잘 가. 자유롭게 살아. 나는 괜찮아. 은별이와 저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그냥 고개만 끄덕였죠. 버스로 돌아가는 길, 세 사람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몇 시간 후면 우리의 운명이 완전히 갈라진다는 걸요. 버스가 출발했습니다. 창밖으로 안성휴게소가 점점 멀어졌어요. 저는 창문에 이마를 기댔습니다. 몇 시간 후. 저는 더 이상 한지연이 아니게 될 거예요. 탈북자, 도망자, 배신자. 그런 이름으로 불리겠죠. 하지만 자유롭게는 살 수 있겠죠. 그게 중요했어요. 그날 밤 열 시쯤 숙소로 돌아가는 버스 안이었습니다. 모두 조용했어요. 저는 창밖만 바라보고 있었죠. 은별이가 갑자기 제 옆구리를 꼭 눌렀습니다. 신호였어요. 이제 시작이야. 은별이가 배를 움켜쥐며 신음소리를 냈습니다. 선생님, 배가 너무 아파요. 목소리가 점점 커졌어요. 옆에 앉은 미향이가 깜짝 놀라 은별이를 붙잡았습니다. 은별아, 괜찮아? 숨이 잘 안 쉬어져요. 으윽.
은별이가 몸을 앞으로 구부렸어요. 연기가 아니라 진짜 아픈 것처럼 보였죠. 일 년 동안 연습한 거였습니다. 보위부 요원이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무슨 일이요? 배가 너무 아프대요. 식중독인가 봐요. 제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거짓말이었지만 진짜처럼 들렸어요. 기사에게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가장 가까운 병원으로 가시오. 버스가 방향을 틀었습니다. 내비게이션을 확인하니 안성 인근 종합병원이었어요. 은별이가 미리 알아둔 바로 그 병원이었죠. 병원 응급실에 도착했습니다. 은별이는 휠체어에 실려 들어갔고 저는 당연하다는 듯 옆에 붙어 걸었어요. 보위부 요원 두 명도 따라왔습니다. 환자 보호자 한 분만 안으로 들어오세요. 간호사가 말했어요. 보위부 요원이 대신 들어가려고 했지만 간호사가 손을 저었습니다. 보호자 아니신 분은 대기실에서 기다려주세요. 병원 규정입니다. 요원들이 당황하는 사이 저와 은별이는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검사 대기실에 앉았어요. 의사 선생님이 와서 간단히 진찰했습니다. 혈액 검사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의사 선생님이 나가고 우리 둘만 남았습니다. 은별이가 일어났어요. 지연아, 화장실 가자. 복도를 지나 안쪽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은별이가 미리 알아둔 곳이었어요. 일 층 끝, 사람들이 잘 안 다니는 화장실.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은별이가 창문을 확인했습니다. 여기야. 이 창문. 작은 창문이었지만 사람이 빠져나갈 수는 있었어요. 창문 아래는 병원 뒤편 주차장이었죠. 은별이가 휴대폰을 꺼냈습니다. 미리 저장해둔 번호로 문자를 보냈어요. 지금 나갑니다. 답장이 바로 왔습니다. 후문 주차장 대기 중. 검은색 소나타. 깜빡이 켜둠. 저는 창문을 열었습니다. 찬 공기가 들어왔어요. 바깥은 어두웠지만 멀리 깜빡이는 전조등이 보였습니다. 은별아. 나 무서워. 나도 무서워. 근데 지금 안 하면 평생 후회할 거야. 은별이가 먼저 창문으로 몸을 내밀었습니다. 조심스럽게 뛰어내렸어요. 높이는 이 미터쯤 됐죠. 제 차례였습니다. 창문 틀에 손을 올리는 순간 온몸이 떨렸어요. 지금 이 창문을 나가는 순간 나는 더 이상 딸이 아니야. 도망자가 되는 거야. 아버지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어머니, 동생. 지연아, 빨리. 은별이의 목소리에 정신을 차렸습니다. 저는 눈을 질끈 감고 뛰어내렸어요. 바닥에 착지하는 순간 발목이 삐끗했지만 참았습니다.
은별이가 제 팔을 잡아끌며 뛰었어요. 주차장에 검은색 소나타, 깜빡이는 전조등. 차 문이 열렸습니다. 우리는 뒷좌석으로 몸을 던졌어요. 문이 닫히자마자 차가 출발했죠. 저는 그제야 무너져 울었습니다. 자유의 시작이었지만 동시에 모든 것과의 이별이었으니까요. 몇 년이 흘렀습니다. 저는 이제 한국 사회에 정착했어요. 탈북민 상담사로 일하고 있죠. 은별이는 사회복지사가 됐습니다. 우리 둘 다 같은 길을 걸어온 사람들을 돕는 일을 하고 있어요. 음, 몇 년은 정말 힘들었습니다. 보호시설에서 조사받을 때 며칠 동안 잠을 못 잤어요. 북한에 남은 가족들이 어떻게 됐을까 그 생각만 했죠. 미향이는 괜찮을까? 아버지는 처벌받지 않으셨을까? 하나원에서 적응 교육을 받았습니다. 은별이와 저는 서로를 의지하며 버텼어요. 지연아, 우리 잘한 거 맞지? 은별이가 가끔 물었습니다. 잘했어. 우리는 자유를 선택했잖아. 그렇게 대답했지만 마음 한편은 항상 무거웠어요. 한국어를 다시 배웠습니다. 남한 말투, 남한 문화, 남한 사람들의 생각. 모든 게 낯설었죠. 편의점 아르바이트 하면서 키오스크 사용법을 배웠어요. 지하철 타는 것도 무서워서 한참 연습했죠. 하지만 적응했습니다. 천천히 하나씩요. 대학에 다시 들어갔어요. 사회복지학과를 선택했습니다. 저처럼 힘들어하는 탈북민들을 돕고 싶었거든요. 이천이십삼 년 졸업하고 탈북민 상담사 자격을 땄습니다. 지금은 하나원에서 신규 입소자들을 상담하는 일을 해요. 은별이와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만납니다. 만나는 장소는 항상 같아요. 안성 휴게소. 처음 의심이 시작된 곳, 탈북을 결심했던 곳과 가장 가까운 곳. 미향이와 마지막 약속을 나눴던 화장실이 있는 곳이죠. 지난주에도 그곳에서 만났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갔어요. 그 무료 휴지 기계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버튼을 눌렀죠. 휴지가 쭉 나왔어요. 이제는 욕심껏 뽑지 않습니다. 딱 필요한 만큼만 뽑아요. 나도 이제 이 문화에 익숙해졌구나. 은별이가 옆에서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러게. 처음엔 이해 못했는데. 푸드코트에 가서 김치찌개를 시켰어요. 칠천 원. 예전엔 엄청난 금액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냥 점심값이에요. 창가 자리에 앉아 밖을 바라봤습니다.
왕복차들이 쉼없이 오가고 있었죠. 미향이 잘 지내고 있을까? 은별이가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러게. 통일되면 여기서 만나기로 했잖아. 그때까지 우리 살아있을까? 살아야지. 약속 지키려면. 멀리 북쪽 하늘을 바라봤습니다. 구름 너머 어딘가에 미향이가 있겠죠. 아버지도 어머니도 동생도요. 상담실에서 새로 온 탈북민들을 만날 때마다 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저는 안성휴게소 화장실 무료 휴지 한 장 때문에 인생이 바뀌었어요. 처음엔 다들 이상하다는 표정을 짓죠. 휴지요? 네. 공짜인데도 사람들이 안 가져가더라고요. 그게 충격이었어요. 풍요로운데도 절제하는 문화. 그게 진짜 자유의 모습이었어요. 오늘도 상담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지하철을 타고 편의점에서 삼각김밥을 사고 원룸에 불을 켜요. 평범한 일상이죠. 하지만 이 평범함이 제게는 기적입니다. 여러분이 당연하게 누리는 이 일상. 누군가에게는 목숨 걸고 찾아온 자유예요. 감사합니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요.